안두인 그 상대는 티란데.
제가 이 덱을 좋아하는 이유는 하수인 중심이라서 좀 마음에 들어요.
엘룬, 제게 힘을 주소서.
얼라이언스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괜찮아. 난 잘했어. 왜? 일루시아 타이밍이 좋았어. 정신 승리하고 넘어가자. 초기화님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클래식 때 성기사요? 졸라 구려요. 진짜. 클래식 때 성기사가 그래도 그걸로 등수 높이 찍은 사람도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못 찍을걸 아마? 플레이 수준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이제는 힘들걸요?
네가 마법봉을 고른다.
그때는 그걸로 이드, 재미 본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젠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노루가 노루가 그렇게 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노루가 센 직업 중에 하나 맞았는데 미라클 도적을 못 이겨 그때. 왠지 알아요? 일단 뭐 간식용 좀비, 낙스노아스 망령 이런 것도 없어. 그래서 필드 먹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자네씨 다음 턴에 내죠. 근데 그때 성기사로 등수를 높이 올린 사람들이 있었거든?
네 비명은 영원히 마주치리라.
당시에 다음 팟에 다음 팟에서 옥황이라는 닉네임을 쓰던 한 유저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름 김천수였거든요? 그 사람이 공혁준 방송 저격하면서 레전드 영상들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그 사람이 지금 그랜드 마스터죠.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해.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티에프티 상금 못 받은 분이요? 아니 김천수 몰라? 이럴 수가. 너무 슬프다. 걔는, 걔는 진수. 박진수.
음,
김천수 말고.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이걸 굳이 동전까지 써서 잡아야 되나 이렇게?
이거면 아픈 게 싹 가실 거.
사제 미러전이요? 그거는 저와 상대가 둘 다 사제를 택했기 때문이겠죠. 마룬이 요새 뭐하냐고요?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모르겠어요 저도. 무르도주노만 만들면 저는 이 덱 괜찮다고 느꼈는데 애초에 무르도주노가 좋아서.
이러면
근데 무르도주노도 이제 야생 갈 거라 모르겠네요. 좀 애매하긴 해 사실. 그런 면에선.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아, 왜 욕을 하고 그래. 아무리 방송을 안 켜도 진짜 사람들이, 응? 굉장히 사납네. 이렇게 욕을 하고 그래.
어지럽나요?
어? 잠깐만. 집결하면은 웃음꾼 나오잖아. 오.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아, 아 이거 왜 자꾸 나와.
뭐가 문제야?
아, 맞아. 클래식 박밀이 지갑전사였다. 이게 선입견이야. 클래식 박밀은 어그로 덱이었습니다. 클래식 박밀은 지갑전사가 아니었어요. 이게 대표적인 오해였고 당시에 네로라는 선수들도 흔히 범하는 실수였어. 클래식 박밀은 방어도를 그렇게 잘 올리는 덱이 아니에요. 클래식 박밀이 원래 만든, 원래 박밀 만든 사람, 박밀의 아버지라는 사람은 캐나다의 키캣이라는 애인데, 걔가 원래 만든 덱은 알렉으로 상대 명치 쏘고 그롬으로 죽이는 거였어. 버티는 거는요, 버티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원래 그게 맞아. 그러니까 알려줄게. 칠 턴에 피우를 차. 그 다음에 정리를 좀 하다가 오 데미지 피울 두 번 쓰면 오 데미지잖아. 알렉을 쏴. 그 다음 그롬으로 피니시하는 거야. 그롬, 그롬 잔인한 감독관으로 십, 십만화에 피니시하는 덱이에요, 원래. 원래 그게 맞아요. 뭐야 이건 갑자기. 말리고스 뭔데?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그니까 그 당시에 레니아워가 원래 한중마 시즌 원 때 예선을 못 올라갔는데, 나도 못 올라갔지만 그때 레니아워가 나한테 그런 얘기 했었어. 자기는 게임을 잘 못하는 것 같고 이최마나 서렌더 같은 애들 보니까 너무 잘해가지고 자기는 선수하긴 어렵겠다 이런 생각을 했대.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각성을 했거든요. 개 잘해졌어 그때. 그러니까 개 잘해지는 거의 배경이 뭐였냐면은 그거를 깨달았어. 명치를 치는, 명치 플레이를 깨달았어요. 어느 순간부터 이 친구가 명치 치는 법을 깨달았어. 근데 그때 선수들도 대표적으로 오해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은 대표적으로 오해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은 박밀전사가 지갑deck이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했어. 그게 진짜 큰 오해였어요. 왜 그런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은 봐봐. 사람들이 그때 이세라를 썼거든요, 되게. 근데 이세라를 쓸 필요가 없어요. 왜 이세라 쓸 필요가 없는지 알아요? 이세라 내는 타이밍에 알렉스고 그롬으로 명치를 치는 게 더 좋아, 사실. 자꾸 스스스 플레이를 해, 사람들이. 네로라는 선수들도 뭐가 뭔지 모르는 거야, 당시에.
피의 제물로
그러니까 뭐가 맞는 플레이인지 모르는 거죠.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왜 안 웃는 거야? 뭐가 문제야?
이세라를 왜 내는 거야? 그러니까 게임 이해도가 지금보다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전설을 버티는 이유가 전설을 넣는 게 아니야. 버티는 이유. 방, 그러니까 전사가 버티는 이유는 킬각 내려고 버티는 거야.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전사 버티는 이유는 킬각을 내려고 버티는 거지. 이 요상한 전설 하수인들 도배하려고 버티는 게 아니에요, 전사는. 그게 최대의 발견이었어요, 사실 그 당시 게임에서는. 내가 먼저 쏘지 않나 이거? 어.
지금 이 순간 또한 나의 시간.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어따 발라. 사제가 버티는 이유요? 사제가 버티는 이유는 킬각을 지금 못 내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진 거야. 능동적인 의미에서 버티는 게 불가능해졌죠, 사제가. 오리지널 때 그래서 사제가 구렸죠. 그래서 굉장히 클리어하잖아요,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굉장히 명확해요. 피울, 그루, 피울, 알렉, 그롬 자나, 잔인한 감독관. 아름답지 않아? 그 커브가? 그래서 하는 거야, 게임을. 그래서 하는 거야. 근데 결과적으로는 아니, 이거 황당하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뭔 짓거리야 이게. 십사, 이십이, 이십삼 댐? 난 오 대 일, 오 딜 모자라네. 근데 내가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 사실상?
이거네. 너도? 나도. 야, 나도. 이거네. <laughs> 아, 달달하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에도 똑같아. 사제가 버티는 이유. 알렉 쏴서 킬각을 내려고. 알렉은 되게 없어요. 아무튼 킬각 냄. 아직도 그 교훈은 내려져 오고 있다. <laughs> 나 큐 돌려놓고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물 많이 마시니까 화장실 가고 싶네. 아, 오리지널 때만 해도 사람들이 템포 플레이의 진정한 가치를 잘 몰랐거든. 왜냐면은 그 당시에는 다른 카드 게임 하다 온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놈의 자꾸 value value. 왜냐? 그 트럼프 있지. 그 전 대통령 말고 그 하스하던 걔도 뭐 value, 그놈의 value 타령. 근데
피의 제물로 다시
예를 들면은 유희왕 같은 게임을 보죠. 그거는 mana가 없단 말이야, 게임에. 손패가 많으면은 그게 곧 템포야. 왜냐면 손패가 많은 만큼 더 사기를 칠 수 있잖아. 근데 하스는 초, 그러니까 초창기만 하더라도 굉장히 템포 중심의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영혼 거울부터 해야겠다, 일단.
너의 피로.
네가 마법봉을 고른 게 아니야.
그래서 어 결국에 그 초창기 때 좀 더 영향력을 발휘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얘부터 그냥 낼까요? 잠깐만요. 타락시키고 얘는 어차피 안 되고 이거 하자. 체력 높은 거부터.
날개를 펴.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수인을 필드에 놓으면은 상대가 정리를 해야 돼요. 왜 정리를 해야 될까요? 자군야포 이십 댐 넘게 맞기 싫거든. 혹은 리로이 그밥 리로이. 그러니까 선견자, 하늘빛 비룡 같은 거 단 하나만 필드에 있어도 킬각이 나잖아. 상대가 섀도우 복싱을 하죠. 의식을 하고. 그게 가장 큰, 사실 그게 가장 큰 그 발견이었죠, 사실 게임에서. 그전에는 자꾸 손패 싸움 이런 것만 하다가 필드에 하수인이 한두 개만 있어도 킬각이 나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거를 초창기에 깨달았던 사람이 그 시절 잘했던 거지, 사실. 이 매치업은 내가 뭐를 해야 될까?
왜 안 웃는 시간 안에서 모든 것이
빗자루도 있나? 빗자루는 없네. 기원을 아직 충분히 못했죠.
그건 할 수 없어요.
나도 팔팔 하나를 플레이할 수 있구나 지금. 전세역전을 하면은
이건 어떨까?
네 비명은 영원히 메아리치리라.
자네씨 뭐야.
운명이니.
아, 토끼가 있네. 이거 내가 각을 못 봤다. 반대로 했어야 돼. 이거 배치 아니야, 배치가 애매했는데 좀. 지금은 내가 이샤라즈 우상으로 한 거라. 이거 쓰고 애매하네. 거울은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고,
이건 어떨까?
근데 노즈 정리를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거울 쓰면 안 돼. 그래서 근데 무, 무즈가 제, 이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근데 그 다음 플레이가 문제지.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고 그 다음에 길잡이를 써보고.
우리 모두 운명에 매여 있다.
됐어? 어. 안녕하세요. 아, 느조스. 아, 또 있어 느조스. 아씨, 골 때리네. 이거 그냥 냈구나. 타락, 광대 타락시키려고 냈구나 그냥. 아니 근데 이게 좀 애매해 플레이가. 왜냐면 상대가 <laughs> 이게, 이거는 지금 지금 상태에서 하수인 두 개 죽었는데 노즈도름, 그러니까 느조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게 좀 말이 안 돼가지고. 회개.
운명이.
어, 이거 일단 정리 다 하고. 아, 근데 좀 애매하다. 이거 얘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은데, 얘 때문에 지금? 오히려 안 좋아.
안녕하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왜? 저걸 쓰네 그냥 되게. 뭐 어쩔 수 없지. 저요? 힘들었어요. 아예 힘들어. 아니 어제는 하루에 다섯 시간 차 탔어. 비행기 탄 것까지 포함해서 여섯 시간 앉아서 뭐 타가지고 너무 힘들다.